갈치낚시 왜 나만 못 잡는 것 같을까요? 진짜 나의 실력 문제일까요? 갈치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많은 조사님들이 선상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갈치 시즌이 시작되면 바다는 언제나 활기가 넘칩니다. 밤바다 불빛 아래 줄지어 하나둘씩 갈치가 올라오는 순간은 정말 짜릿하죠. 하지만 정작 낚시를 시작해보면 이런 상황이 자주 벌어집니다. 옆 사람은 연속으로 갈치를 끌어올리는데 왜인지 내 낚싯대만 조용하고 입질이 오는 것 같아 챔질을 했는데 올려보니 빈 바늘만 덩그러니 올라옵니다. 꽁치살은 온데간데 없고 채비만 남아있죠. 또 어떤 경우는 분명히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낚싯대가 툭툭 치기만 하고 그대로 멈춥니다. 이럴 땐 대부분 미끼가 돌아가거나 이미 떨어져서 갈치가 건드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 조사님들은 이런 상황에서 특히 더 당황합니다. 내가 뭐 잘못한 건가? 낚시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 하다가 금세 지쳐버리기도 하죠. 사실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빈바늘로 낚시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미끼가 떨어져 나갔는데도 모르고 계속 낚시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특히 초보 조사님들이 가장 많이 겪는 부분이기도 하죠. 갈치낚시에서 자주 일어나는 문제를 몇 가지 짚어볼까요? 첫 번째는 채비 손실입니다. 삼치가 휙 지나가면서 채비를 잘라버리기도 하고 갈치가 이빨로 싹둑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준비해둔 채비가 금세 사라지면 마음이 조급해지죠. 두 번째는 미끼 문제입니다. 꽁치살을 바늘에 정성스럽게 껴도 바다 속으로 들어가면 살이 흐물흐물해져서 쉽게 떨어져 나갑니다. 목적 수심층인 30에서 40m를 내려가는 동안 물의 저항을 받으면서 미끼가 바늘 끝으로 밀려납니다. 그럼 미끼가 휘어져서 U자 모양이 되고 결국 빙글빙글 돌게 되죠. 갈치 입장에서 먹기 불편한 모양새입니다. 세 번째는 빈바늘로 낚시하는 겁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미끼가 남아있는지 확인하지 않고 계속 낚싯대를 담가둡니다. 입질이 없는가 보다 하고 참고 기다리지만 사실은 바늘만 덩그러니 내려가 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결국 조과 차이가 벌어지는 이유가 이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채비가 있습니다. 바로 아쿠아엑스에서 나온 텐빈 갈치 채비입니다. 이 채비에는 몇 가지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덧바늘 구조입니다. 덧바늘은 특허받은 바늘 구조로 꽁치살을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미끼를 단단하게 고정도 하지만 일자로 예쁘고 곱게 유지해줍니다. 특히 꽁치를 끼운 형태 그대로 곱게 유지되니 물속에서 미끼가 회전하지 않고 갈치가 먹기 좋은 상태로 내려갑니다. 초보자에게는 특히 더 효과적입니다. 빈바늘 낚시를 방지해주니까 입질이 들어오고 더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유동형 채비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편대채비는 고정식 구조라서 한번 세팅하면 상황에 맞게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입질이 약할 때도 활성도가 강할 때도 똑같은 세팅으로 써야 하니 한계가 분명하죠. 하지만 아쿠아엑스에서 나온 이 텐빈 채비는 다릅니다. 유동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상황에 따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갈치의 활성도가 좋을 때는 목줄 길이 전체, 즉 1m 80cm를 풀로 활용합니다. 그렇게 하면 미끼가 크게 움직이며 넓은 액션을 만들어내고 갈치가 과감하게 달려들어 시원한 입질을 보여줍니다. 이때는 손맛도 강하게 전해져 낚시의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입질이 예민하고 갈치가 조심스러울 때는 천평을 목줄 가까이 내려 세팅합니다. 이렇게 하면 미끼가 불필요하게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작은 움직임에도 갈치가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즉 갈치가 살짝만 건드려도 초리대의 신호가 전달되니 예민한 입질까지 놓치지 않고 받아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작은 차이가 낚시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같은 배, 같은 자리에서 낚시를 해도 유동형 채비를 쓴 사람과 고정식 채비를 쓴 사람의 조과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 텐빈 채비는 단순히 아이디어만 반영된 것이 아닙니다. 무려 2년여의 연구와 실전 테스트를 거쳐 한국 바다 환경과 갈치의 습성에 맞게 최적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두 가지 특허를 획득했고 지금은 수많은 조사님들이 실제 현장에서 그 효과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채비 하나만 있어도 활성도 좋은 날, 입질이 약은 날 모두 대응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초보자에게는 빈바늘 낚시를 줄여주는 안정감, 고수에게는 상황별로 미세한 조정을 가능하게 해주는 실전성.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것이 바로 아쿠아엑스의 텐빈 채비의 강점입니다. 세 번째는 갈치 UV 바늘입니다. 이 바늘은 일반 바늘과 다르게 자외선을 받으면 은은하게 푸른빛을 냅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차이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큰 효과를 줍니다. 왜냐하면 갈치가 가장 잘 먹는 미끼인 꽁치의 색과 거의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미끼와 바늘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갈치가 거부감 없이 달려들게 되는 거죠. 특히 올해처럼 입질이 예민하고 살짝만 건드리는 경우가 많을 때 이 UV 바늘은 확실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갈치가 미끼인지 바늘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그대로 삼켜버리니 입질을 놓칠 확률이 훨씬 줄어들죠. 일본에서 개발된 고급 바늘이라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실제로 써본 조사님들은 대부분 값어치를 한다 라고 인정합니다. 결국 조과가 모든 걸 증명해주는 셈이죠. 그렇다면 외바늘과 쌍바늘은 언제 쓰는 게 좋을까요? 올해 갈치는 확실히 입질이 예민하고 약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조사님들이 외바늘 채비를 더 선호합니다. 외바늘은 갈치가 물 때 미끼 움직임이 방해받지 않아 예민한 입질을 잡아내는데 훨씬 유리합니다. 반면 갈치의 활성도가 아주 좋고 공격적인 날에는 쌍바늘 채비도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두 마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고 액션이 커져서 갈치의 반응을 더 자극할 수도 있죠. 그래서 결론은 간단합니다. 예민한 입질이 이어지는 날엔 외바늘을, 활성도가 높아 공격적인 입질이 이어지는 날엔 쌍바늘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덧바늘을 함께 사용한다면 미끼를 가장 먹기 좋은 상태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조과는 훨씬 안정적이고 만족스럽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비에서 주목할 만한 것이 바로 역꼴뚜기 액션입니다. 이 채비만의 특징이죠. 낚싯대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꼴뚜기가 펴지면서 커 보입니다. 갈치는 큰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이때 대형 갈치가 속아 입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대갈치를 노릴 때는 반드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여기서 초보자분들을 위한 팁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째, 미끼는 정성껏 달아야 합니다. 꽁치살을 바늘 끝까지 곱게 빼서 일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물속에서도 곱게 유지돼요. 대충 끼우면 미끼가 U자로 휘고 물속에서 유속에 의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그러면 갈치가 먹지 않아요. 둘째, 수심층을 조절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갈치는 보통 30에서 40m에 있지만 조류나 수온에 따라 조금씩 달라집니다. 입질이 없으면 5m 단위로 조정해보세요. 그 작은 차이가 끊겼던 입질을 다시 불러옵니다. 셋째, 바늘 크기입니다. 입질이 예민할수록 작은 바늘이 유리합니다. 이 텐빈 채비는 기본적으로 바늘이 작은 편이라 초보자에게 딱 맞습니다. 넷째, 미끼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입질이 없을 때는 꼭 올려서 확인하세요. 귀찮다고 방치하지 마세요. 빈 바늘로 시간을 보내는 건 가장 아까운 일입니다. 갈치낚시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첫째, 손맛이 강합니다. 입질이 시원하고 힘이 있어 낚아내는 재미가 확실합니다. 둘째, 경제성이 좋아요. 20마리만 잡아도 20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됩니다. 친척이나 지인들에게 나눠주기도 좋고 손질이 간편해서 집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갈치낚시는 와이프가 등 떠미는 낚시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결국 재미, 경제성, 편리함 세 가지가 모두 갖춰져 있으니 매년 갈치낚시 인구가 늘어나는 겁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갈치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순합니다. 빈 바늘로 허공만 낚시하지 않는 것, 그리고 갈치의 예민한 입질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잡는 순간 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쿠아엑스의 갈치 채비는 바로 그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특허받은 덧바늘 구조는 꽁치살을 단단히 고정시켜 미끼가 흘러내리지 않게 하고, 유동형 천평은 상황에 맞게 조절해 예민한 입질까지 정확히 받아냅니다. 거기에 UV 바늘은 빛을 받아 푸른빛을 내며 갈치가 미끼와 구분하지 못하고 자신있게 물도록 유도합니다. 초보자라면 빈 바늘로 시간을 허비하는 걱정 없이 한 마리 한 마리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경험이 많은 고수라면 수심층과 액션을 섬세하게 조절해 더 큰 사이즈, 더 많은 마리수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채비 하나로 초보와 고수 모두 만족할 수 있다는 뜻이죠. 바로 실력 차이가 아니라 채비 차이가 조과를 바꾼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죠. 올해 갈치 시즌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래요. 왜 나만 못 잡을까라는 아쉬움 대신 역시 이 맛에 갈치낚시 오는 거지 라는 확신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갈치낚시는 단순히 고기를 잡는 일이 아닙니다. 빈 바늘로 허무하게 시간을 보낼 때도 있고 뜻밖의 대갈치가 올라와 환호성을 지를 때도 있죠. 그 과정 속에서 배우고 즐기고 추억을 만드는 것이 바로 갈치낚시의 매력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채비와 방법들은 꼭 특정 제품을 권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저 많은 조사님들이 겪는 어려움을 조금 덜어드리고 빈바늘 낚시로 허탕치는 시간을 줄여드리고 싶어서 공유드린 팁일 뿐입니다. 결국 낚시는 장비보다도 얼마나 준비하고 얼마나 즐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누구나 처음엔 서툴고 누구나 빈손으로 돌아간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이 쌓여 어느 순간 확실한 손맛으로 돌아오는 날이 옵니다. 그러니 이번 갈치 시즌에서는 한 마리 한 마리 갈치를 낚아 올리며 느끼는 손맛과 바다 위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갈치 낚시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께 풍성한 조과와 즐거운 추억이 함께하시길 응원합니다.